오늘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사연을 짧게 전해드립니다. 야간 알바생이 가게 돈을 빼돌린 사실을 알게 된 사연자님. 분명 잘못이지만 아직 학생이라는 점 때문에 신고를 망설이고 있습니다. 정말 황당한 사연입니다. 믿고 맡긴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은 기분. 이보다 더 서글픈 일이 있겠습니까? 그 배신감, 실망감, 여러 가지 기분이 교차하는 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사연자분은 단순히 돈 몇 푼 잃은 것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신뢰를 크게 잃으신 겁니다. 더군다나 어린 학생이 저런 행동을 했다는 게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겁니다. 그런데 그 와중에도 신고해서 처벌해야지가 아니라 어린 학생인데 자식 가진 부모의 입장에서 쉽게 결정을 못하고 고민하는 사연자분의 깊은 마음이 느껴집니다. 이 마음이 바로 군자의 마음, 어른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이러한 상황을 주역에서는 풍래익이라는 괘로 이 상황을 지혜롭게 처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. 풍래익이라는 괘는 이익을 더한다는 뜻을 가진 괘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익은 단순한 개인의 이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공익적인 이익을 말하고 있습니다. 모두에게 이로운 길을 선택할 때 결과는 풍성해진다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사건은 사연자분 개인의 손실로 끝낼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모두가 배우고 깨달아서 이익을 얻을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한다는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. 그 학생의 잘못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되 그 학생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교훈을 얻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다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. 그것이 군자의 도리이고 지혜로운 처세라고 주역의 풍래익 괘에서 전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은 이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이 방송을 보는 모든 분들에게 큰 지혜가 될 것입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시청자분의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